안녕하세요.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. 어젯밤에 한 12시 잤는데 새벽 2시에 깼어요. 근데 이제 옆에 친구가 <laughs> 피곤했는지 코를 너무 많이 골아서 지금 2시부터 지금 새벽 6시까지 지금 아침 7시인데 잠을 제가 하나도 못 잤어요. 그래서 일단은 계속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아침 밥을 먹고 좀 아침 일찍 움직여서 사우나 갔다가 병원 좀 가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컨디션을 보고 어떻게 할지를 결정할 생각이에요. 숙소에서 이 온천이 가장 가까워서 버스 타고 왔는데요. 일단 이게 해수기도 하고 녹차 온천이라서 혈액순환 장애랑 요통 근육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버스 타고 왔고, 제가 어제 이제 바이크 타다가 콰닥 넘어져서 좀 통증이 심한 관계로 병원 치료 받기 전에 냉탕, 온탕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찜질을 미리 하려고 들렸습니다. 온천 욕하고 나왔는데요. 해미안 해수 온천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어요. 일단 제주도는 동네 목욕탕들도 대체로 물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천연 암반수라서 다 평타 이상이고요. 특히 이 온천은 노천 온천이 있어서 바로 코앞에 바다가 보이거든요. 근데 저는 사람들 산책하는 모습까지 가까이에서 쳐다보면서 노천욕을 즐겼습니다. 강추해요. 오늘 일정 같은 경우는 관광이 아니라 그냥 현지에서 그냥 목욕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아픈 곳 다 치료하고 병원 다니고 그랬던 하루였고요. 컨디션은 괜찮아졌는데 다 치료를 다 받고 나니까 시간이 벌써 오후 3시에서 4시 정도 되어가고 있고 조금 관광하기가 굉장히 애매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숙소로 이제 돌아갈 생각이고요. 예전에 서귀포 병원들보다는 의료진들이 수준이 좀 더 좋아서 대체로 진료에는 만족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